이건 가을에 주워서 말려놓은 도토리입니다. 도토리묵 할 만큼 다라에 담아서 이제 물을 부어 씻어줍니다. 자, 위에 뜨는 것은 겉껍데기, 속껍데기 같은 것이니까 이것은 버리고 다시 물을 부어서 뜨는 것은 버립니다. 이제 물을 부어서 3일 동안 물을 갈아주면서 도토리를 불려줍니다. 자, 다음은 불린 이 도토리를 믹서기에 담아줍니다. 믹서기에 어느 정도까지 담아주냐 하면은 여기 빨간 튀어나온 부분이 있죠? 그 부분까지 믹서기에다가 이 도토리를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그 다음에는 물을 부어줍니다. 물은 이 도토리보다가 자, 조금 더 위로 올라오게 이렇게 부어. 믹서기를 자, 뚜껑을 닫은 후 주머니에 부어서 짜주겠습니다. 꼭 짜줍니다. 이렇게 꼭 짜줘도 이 갈았는 이 속에 도토리 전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자, 다음에는 이 짜준 거는 이쪽에다 물을 받은 다라에다가 이것을 조물조물 빨아줍니다. 이러면은 나중에 이 물을 가라앉혀서 이 도토리 묵 하는데 도토리 갈은 물을 이렇게 묵을, 자, 그러면 이 도토리 묵이 잘 되도록 이렇게 열심히 계속 저어주면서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분 이상 묵이 잘 끓여졌으면, 자, 이제는 불을 끄고 뚜껑을 덮고 한 5분 정도 뜸을 들여줍니다. 자, 이때 뜸 들여준 도토리 묵을, 자, 이 물기로 한번 헹궈준 그릇에다가 이제 퍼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퍼주면 되겠습니다. 묵을 퍼 담아서 이제부터는 식히면 되겠습니다. 완전히 식으면은 딱딱해집니다. 그때는 묵무침이라든가 또는 묵밥 여러 가지로 활용하면 되겠습니다.